제20대 대통령 선거를 하루 앞둔 지난 8일 장성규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웹예능 워크맨 140화 영상 일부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영상 속에서는 서울 모 고등학교 학생들과 얘기를 나누던 장성규가 해당 학교는 교복 학교 주관 구매제를 채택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 모습이 그려졌다. 교복 학교 주관 구매제는 학교가 입찰을 통해 교복 납품업체를 선정하고 일괄 구매하는 것을 뜻한다. 장성규가 교복 브랜드 골라 입고 싶지 않았어요 라고 묻자 학생들은 교복을 잘 안 입어서라고 답했다. 학생들은 주로 체육복과 후디를 착용한 채 학교를 다니고 있다고 밝혔다. 한 학생은 이번에 전교 임원이 공약으로 체육복 등교 내세워 가지고라고 설명했다. 학생회장이 공약을 잘 이행했다는 사실에 장성규는 우리나라 대통령들보다 공약을 잘지키네 라고 뼈있는 발언을 했다. 이 장면에서는 지켜보겠습니다라는 자막이 덧붙여지기도 했다. 장성규는 이 같은 영상을 소개하고는 달라진 교복 문화와 공약을 지켜내는 학생회장이라며 대선 뒤 일이라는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다. 한편 장성규는 지난 4일 제20대 대통령선거 사전투표를 완료하고 인스타그램에 인증샷을 올렸다. 당시 장성규는 누가 당선되시든 더 살기 좋은 나라로 만들어주시길이라고 당부했다.